마광숙은 병원 초음파실에 누워 있었는데요. 어두운 방 안에서 초음파 기계 화면이 깜빡이며 부드러운 심장 박동 소리가 울렸죠. 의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는데요. 마광숙 씨, 축하드려요. 임신이에요. 광숙의 눈이 휘둥그레졌죠. 임신, 정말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손은 본능적으로 배를 어루만졌죠. 화면 속 작은 생명의 모습은 마치 기적처럼 빛났는데요. 광숙은 눈물을 글썽며 속삭였죠. 여보, 우리한테 아기가 생겼어. 그녀의 가슴은 기쁨과 두려움으로 가득 찼죠. 사십 대 중반, 이미 오장수의 죽음을 겪고 독수리술도가를 지켜온 그녀에게 이 임신은 예상치 못한 선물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선물은 곧 거대한 도전을 예고했죠. 그날 저녁 광숙과 동석은 오천수의 초대에 응해 독수리술도가에 도착했는데요. 식탁은 오천수, 문미순, 오흥수, 지옥분, 그리고 한동석으로 북적였죠. 광숙은 떨리는 손으로 젓가락을 내려놓고 입을 열었죠. 다들 할 말 있어. 나 임신했어. 식탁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는데요. 오천수는 포크를 떨어뜨렸고 옥분은 입에 밥을 문 채 굳었죠. 정말요? 형님, 축하해요. 옥분은 기뻐해 주었죠. 한동석은 광숙의 손을 꼭 잡으며 미소 지었는데요. 정말 기적 같아요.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하지만 오흥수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죠. 형수님, 나이도 있으시고 위험하지 않아요? 그의 말은 날카로웠고 광숙의 미소가 살짝 굳었죠. 오광수는 조심스럽게 물었는데요. 형수, 괜찮으신 거 맞죠? 가족의 반응은 기쁨과 우려, 충격으로 뒤섞였는데요. 광숙은 단호히 말했죠. 나 이 아기 낳을 거예요. 광숙의 임신 소식이 호텔 안에서도 퍼졌는데요. 사모님이 임신했대. 직원들의 말이 폭죽처럼 퍼져나갔죠. 아니, 그 나이에? 무슨 배짱이래? 한동석 회장도 뭔 생각이야, 위험할 텐데. 이런 말들이 꼬리를 물며 광숙의 귀에도 닿았는데요. 광숙은 호텔에서 마주치는 시선에 일부러 더 밝게 웃으며 인사했죠. 하지만 집으로 들어서면 그 미소는 몇 초 안에 조용히 사라지고 불안함이 자리 잡았는데요. 공주실은 광숙의 건강이 걱정돼 참다 못해 속내를 털어놨어요. 광숙아, 내 나이에 임신은 정말 위험해. 애초에 몸 챙기는 게 먼저야. 아기는 없어도 되잖아. 그녀의 말에는 사랑과 걱정이 가득했죠. 공주실만의 생각이 아니라 어머니라면 누구나 떠올릴 수밖에 없는 당연한 두려움이었어요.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나 떨리는 마음으로 걱정했고 그래서 더욱 단호하지만 애틋하게 말할 수밖에 없었죠. 광숙은 눈을 깜빡이며 공주실을 똑바로 쳐다봤는데요. 엄마, 나도 알아요. 근데 이 아기는 나한테 기적이에요. 절대 포기 못해요. 공주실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저었죠. 만약 너를 잃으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엄마, 그런 일 절대 없을 거야. 걱정 붙들어 매세요. 하지만 광숙에게는 날카로운 압박으로 다가왔죠. 다들 정말 날 걱정해서 그러는 거겠지. 그래도 왜 이렇게 숨이 답답해질까? 봄이와 한결만이 동생이 생긴다는 기쁨에 티없이 좋아했어요. 병원 진료실 문을 열 때 광숙의 손은 한동석의 손보다 더 차가웠는데요. 환희와 걱정이 뒤섞인 눈으로 초음파 화면을 바라봤죠. 콩알만 한 심장이 톡 톡 뛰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눈동자에 맺히는 뜨거움, 그리고 의사의 엄숙한 말이 이어졌는데요. 마광숙 씨, 사십 대 중반 고령 임신은 산모와 태아 모두 위험합니다. 정기적 검사와 절대 안정 반드시 지키셔야 해요. 대기실에 앉은 동석은 불안해 손끝을 꼼지락대다 광숙 손을 꼭 잡았는데요. 선생님, 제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내랑 아기 꼭 지켜주세요. 긴 침묵이 흐르고 의사는 힘겹게 한마디를 남겼는데요. 최선을 다하겠지만 위험은 각오해야 합니다. 진료실을 나와 복도에 늘어선 작은 의자에 나란히 앉아줘. 광숙이 작은 숨을 들이키며 여보, 나 무섭지 않아요. 이 아기 우리 사랑의 증거잖아요. 한동석은 말없이 그녀 손을 쥐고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말했죠. 여보, 나는 당신의 건강이 걱정이 돼. 아이 지우는 것은 어떨까? 아니에요, 동석씨. 이것만큼은 절대 후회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엄마로서 이 아이를 포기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요. 동석은 말했죠. 미안해요. 내가 괜한 고생을 시키는 것 같아요. 집에 들어선 광숙은 가방을 소파 위에 올려놓는 순간 온몸에 힘이 빠져나갔는데요. 방으로 들어가 초음파 사진을 꺼냈죠. 흐릿한 미소, 번지는 눈물이 흘렀는데요. 아가야, 엄마야. 엄마가, 엄마가 널 꼭 지킬게. 거울 앞에 선 광숙은 지친 자신의 얼굴을 뚫어지게 봤죠. 머릿속엔 오흥수의 말이 계속 맴돌았는데요. 나이가 문제 아니냐? 위험하다. 심장이 벌렁벌렁 자신조차 미처 몰랐던 두려움이 파도처럼 몰려왔는데요. 혼잣말처럼 속삭였죠. 내가 진짜 이 아기를 끝까지 지킬 수 있을까? 빗소리가 심하게 내리치던 늦은 밤 동석의 집안은 갑자기 뒤집혔죠. 주방 한켠에서 광숙이 신음하며 허리를 움켜쥐고 식은땀에 젖은 채 주저앉았는데요. 아, 배가 너무 아파. 봄이와 한결은 잠결에 깜짝 놀라 일어났죠. 동석은 광숙을 번쩍 안고 허둥지둥 차로 달려갔는데요. 여보, 괜찮아. 제발, 제발, 제발. 차 안 유리창 밖으로 번지는 불빛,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긴박했죠. 병원 복도에 들어서며 동석은 광숙의 손을 붙잡고 애써 침착하려 했는데요. 하지만 손끝은 식은땀에 젖었고 입술은 바짝 말랐죠. 여보, 나 우리 아기 무사하겠지? 당연하지. 나 여기 있어. 무조건 다 괜찮을 거야. 의사는 급히 분만실로 광숙을 옮겼는데요. 산모 상태가 불안정합니다. 지금은 절대 안정과 조치가 최우선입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단호하고 위급했죠. 의료 장갑 비상등, 누군가 발자국 소리를 내며 뛰어다니는 복도가 길게만 느껴졌죠. 가족들은 불 꺼진 구석 의자에 앉거나 벽에 기대 초조하게 기다렸죠. 오천수는 한참 동안 침묵만 삼키다 오흥수를 바라보며 속삭였는데요. 제발 무사해야 할 텐데 괜찮을 거야. 봄이와 한결은 엄마가 괜찮냐고 묻기 바빴는데요. 병동에는 시계 초침 소리와 가족들의 억눌린 숨소리만 들렸죠. 동석은 손을 파르르 떨며 문 앞바닥에 털썩 앉았는데요. 수십 번이고 속으로 외웠죠. 신이 있다면 부탁입니다. 내 아내, 우리 아기, 제발 한 번만. 한참이 흐른 뒤 의사가 문을 열었죠. 그의 얼굴엔 긴장과 피로가 어려 있었는데요. 위험한 순간이었지만 일단 위기는 넘겼습니다. 산모가 많이 지쳤지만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습니다. 태아도 지금은 안정을 되찾고 있어요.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 모두 안도의 한숨을 몰아쉬었죠. 동석은 곧장 광숙 곁에 달려갔는데요. 병상에 누운 광숙은 땀에 젖은 이마에 산소 마스크를 쓴 채 힘겹게 숨을 고르고 있었죠. 하지만 그 눈빛은 단단했죠. 나 이 아기 꼭 지킬 거야. 아무리 힘들고 무서워도 내 아기니까, 우리 가족의 희망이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이겨낼 거야. 동석은 광숙의 손을 꼭 잡고 눈가에는 이슬이 맺혔어요. 오흥수, 오천수, 범수, 강수가 차례로 병실을 찾았는데요. 오범수는 침대 발치에 서서 미소를 지었죠. 형수님, 우리 아기 태어나면 이름 미리 생각해놔야겠어요. 혹시 딸이면 봄이 동생 여름이 어때요? 분위기를 띄우려 하자 모두가 쓴웃음을 지으면서도 한꺼번에 마음이 풀어졌죠. 오광수는 조용히 광숙의 손을 잡았는데요. 형수님, 우리도 힘낼게요. 앞으로 무슨 일이 와도 우리 가족이 이겨낼 거예요. 광숙은 힘겹게 하지만 또렷하게 고개를 끄덕였죠. 고마워요, 다들. 나 이제 진짜 힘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 후 긴장과 희망이 교차하던 나날 끝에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는데요. 출산 당일 복도에는 온 가족이 긴장하고 있었죠. 병실에선 간호사의 빠른 발소리와 마광숙 씨, 힘주세요. 아기 잘 나오고 있어요. 라는 의사의 목소리가 번갈아 들렸는데요. 동석은 손에 손수건을 쥔 채 벽에 기대며 끊임없이 속삭였죠. 여보, 제발 무사히. 몇 시간의 사투 끝에 우왕, 힘찬 아기의 울음이 병실을 뒤흔들었죠. 간호사가 아기를 조심스럽게 안고 나와 가족 모두에게 얼른 알렸는데요. 건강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산모도 아기도 모두 건강합니다. 순간 복도엔 환호, 박수가 터져 나왔죠. 오천수는 박수를 치다가 말했는데요. 형수님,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봄이와 한결도 우리에게 이제 예쁜 동생이 생겼네.
아유 귀여워. 동석은 간호사가 데려오는 작은 아기를 받아 안으며 광숙 이마에 입맞추며 조용히 말했죠. 여보, 고생했어요. 그 작은 생명 한 명의 탄생에 온 가족은 새로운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죠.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